화이자 백신 105만 3천 회분, 모더나 백신 45만 회분이 9월 2일과 9월 8일 두 번에 나누어 루마니아부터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먼저 9월 2일에는 화이자 백신 52만 6,500회분이, 이어서 9월 8일에는 화이자 백신 52만 6,500회분과 모더나 백신 45만 회분이 함께 도착할 예정입니다. 한국과 루마니아 정부는 전 세계적으로 백신이 부족한 상황에서 양국이 서로 필요한 방역 분야 점검을 협력을 위해서 8월 초부터 그간 협의를 진행해 왔습니다. 그 결과 모더나 백신은 구매를 통해, 화이자 백신은 구매를 통해, 모더나 백신은 루마니아에 필요한 의료 물품과 상호 공여를 통해서 공급받기로 협의를 하였습니다. 양국은 코로나 위기 이후 전략적 동반자 관계로서 보건협력을 지금까지 강화해 왔습니다. 특히 작년 3월 양국 수교 60주년을 맞이하여 우리나라가 루마니아에 진단 키트를 제공하는 등 적극 지원한 것이 이번 정부에서도 상당히 고마움을 표했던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연장선상에서 이루어진 이번 백신 협력을 통해 양국 간의 협력 관계가 더욱 공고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화이자 백신은 벨기에 화이자 회사에서 생산된 겁니다. 유효기간은 9월 30일까지입니다. 모더나사 같은 경우에는 스페인 로비사에서 생산되었으며 유효기간은 11월 12일부터 12월 5일까지 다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루마니아에서 도입되는 화이자와 모더나 백신은 국내에서 공급되는 대로 18세에서 49세 예방접종에 활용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백신의 추가 공급으로 접종 계획에 한결 여유가 생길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백신 수급, 시기에 따른 백신 교환, 공여, 재구매 등 매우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백신의 효율적 활용과 국제적인 코로나 대응에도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협력하도록 하겠습니다.